농공단지를 활성화해 지역발전의 거점으로 삼는 범정부적 지원 방안이 추진됩니다. 농공단지는 농촌경제의 핵심 인프라 중 하나지만 처음 조성된 뒤 사십 년이 흐르면서 노후화가 문제로 지적되는데요. 정부는 농공단지에 활력을 불어넣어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할 수 있는 정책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손현진 기자입니다.
농공단지를 지역발전의 거점으로 육성하기 위한 범정부 차원의 지원 방안이 추진됩니다. 정부는 최근 산업통상자원부를 비롯한 여덟 개 부처 합동으로 농공단지 활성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농공단지는 총 네 가지에 이르는 산업단지 유형 중 하나로 주로 농어촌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전국 사백칠십사 곳이 지정됐으며 십오만 삼천여 명의 인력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처음 조성된 후 약 사십 년이 흐르면서 농공단지의 노후화 문제가 해결 과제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우선 농공단지를 산단 경쟁력과 지역 환경 인프라 수준에 따라 네 개 유형으로 나누고 유형별 특성에 맞게 지원 사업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지자체가 수립한 농공단지 활성화 계획을 중앙부처의 심사를 통해 확정하고 관계부처 사업을 일괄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농공단지를 미래형 산단으로 탈바꿈한 시그니처 단지를 내년부터 해마다 네 개씩 오 년간 스무 개 조성할 예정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의 농촌생활권 재생지원사업 등 농공단지 주변 생활권까지 활성화할 수 있는 정책과 연계해 사업 간 시너지 효과도 높이기로 했습니다.
농공단지 기초 시군구에서 이제 관리를 하다 보니 제대로 이제 지원이나 이런 부분이 잘 안 된 것 같아서 정부 차원에서 종합적인 대책을 이번에 만든 거고요. 농공단지가 발전을 하게 되면 지역 균형 발전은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농공단지 입주기업을 위한 지원책도 확대됩니다. 연구개발과 현장 컨설팅, 신재생에너지 보급 등을 우대 지원하고 인력 문제를 해소할 수 있는 정책 활용도 뒷받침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농공단지에 스마트팜 등 신산업 입주를 대폭 늘리고 농공단지 면적 상한 요건을 풀어 유망단지 발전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농공단지에 대한 지원이 지속될 수 있도록 관계부처 협의체를 구성하고 정부와 기업 간 소통 채널을 운영하는 등 지원 체계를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엔비에스 손현진입니다.